앞쪽뿐만 아니라 옆과 뒤쪽까지 외벽 전체가 고급스러운 데코 타일로 제작된 이동식 하우스를 소개합니다. 전면에는 실외등이 있고 천연 나무의 질감을 가진 후 엠블럭 사이딩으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양쪽으로 방이 한 칸씩 나뉘어진 구조로 출입문도 양쪽 한 개씩 따로 설치되었습니다. 실내에는 천장까지 천연 편백나무로 마감된 방이 있는데요. 자연휴양림에 온 것 같이 편백나무 향기가 가득한 공간입니다. 앞, 뒤, 옆, 3면에 창문이 설치되었고 벽 아래쪽에 콘센트도 4군데에 설치되어 여러가지 가전제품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방에도 같은 인테리어로 제작되었고 양쪽 모두 바닥에는 난방 기능이 설치되어 있어서 휴게실이나 탈의실 등 남녀 분리되어 사용하는 공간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실내에는 천연 편백나무가 아닌 도배지로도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 다양한 외장재와 다양한 크기, 원하시는 구조로 농막과 체류형 쉼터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모든 농막은 수분에 강한 아연각관을 기본으로 사용하고 압축 스티로폼으로 빈틈없이 3겹으로 채우는 단열을 합니다. 냉기와 열기, 습기까지 차단하는 3중 난방 시스템으로 높은 난방 효율을 자랑합니다. 또한 운송과 설치에 필요한 장비를 모두 갖추고 있어서 운송 설치비로 이윤 남기지 않습니다. 제작 비용 끝까지 꼼꼼하게 따져보세요.